경북도청 신도시의 한 가상화폐 거래소입니다. 문을 닫은 지 오래된 듯 텅 빈 사무실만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이곳에 사무실을 차린 거래소 대표 A씨는 투자자들이 건넨 예치금 가운데 수십억 원을 챙겨 달아났습니다.
사람 얼굴을 못 봤는데 네. 차가 거의 한 일주일 단위로 바뀌어, 고급차로. 외제차가.
지난 이월 서울 여의도에서 설명회를 열고 투자자들을 끌어들인 A씨.
거기에 항상 초점이 정신이 없으신 분들의
적은 금액을 투자해도 단기간에 큰 소득을 올릴 수 있다며 투자자들을 설득했습니다.
투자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포트폴리오 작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소통, 전략, 성공적인 투자, 포트폴리오 등 투자자 여러분들과 함께 할 때 만들어질 것입니다.
또 직원들을 동원해 허위 거래량을 늘려 투자가 활발한 것처럼 꾸몄습니다. 외제차 등 비싼 경품을 주겠다며 투자자를 속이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테스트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막 오백만 원, 천백만 원씩 나가지고 해보니까 이제 잘 되는 거예요. 출금도 잘 되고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서 점점 더 큰 돈을 입금을 한 거예요. 한 천만 원 단위. 어떤 분들은 억 단위까지 입금을 한 거죠.
이렇게 한 달 만에 모집한 투자자는 모두 삼백오십 명. 거래소는 이들을 통해 모은 이백오십억 원 가운데 오십육억 원을 가로채 일부를 개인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이 거래소 대표이사 A씨 등 두 명을 구속 기소하고 추가 피해자들이 있는지 살필 계획입니다.
최근 가상화폐 거래가 증가하면서 큰 수익을 보장한다며 현혹하여 서민 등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등 그 수법도 교묘한 방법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혹에 현혹되지 않도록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전국에 운영되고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는 모두 백여 곳. 날로 늘고 있는 가상화폐 투자를 이용한 각종 사기 행각들을 막기 위해서는 보다 철저한 규제와 법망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성경입니다.